과. 아, 무슨 소리지? 안 돼, 난 신다리야. 이거, 요, 요, 빨리 뛰어가.
머리 좀 묶어요.
애기야.
어디가? 리아야? 앉아봐. 머리 묶어줄게.
그러니까 그때가 애기들. 아, 엄마, 나 살려줘요. 에. 살려주자. 우리 같이 숨자. 주마, 이쪽으로 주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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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보게 주마. 보게 주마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임신 37주가 됐어요. 이제 진통이 언제든지 와도 상관이 없는 주수가 됐기 때문에 이제 가방을 한번 싸보려고 하는데, 리아 때는, 첫째 때는 처음이니까 잘 몰랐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완전 한가득 싣고 갔었는데 정작 가서는 정말 쓴 게 몇 가지가 없었어요. 그리고 또 남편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필요한 물건 있으면은 이제 갖다 주면 되니까. 그래서 그래도 한 2년이 지났잖아요. 2년 넘게. 그래서 대충 뭘 싸갈지는 아는데 여기에 보니까 산모수첩에 보니까는 뒤에 이렇게 뭐가 필요할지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충 이거대로 짐을 한번 싸보면서 뺄 건 빼고 더 추가할 건 추가를 해서 짐을 싸보려고 해요. 첫 번째는 기저귀랑 물티슈. 거기 병원에서 무료로 나눠주는 기저귀가 있긴 있는데 제가 선호하는 기저귀가 이 기저귀이기 때문에 저는 신생아용 이걸로 갖고 갈 거고, 물티슈도 똑같은 물티슈. 제가 추천하는 뉴질랜드 기저귀 브랜드입니다. 양말! 귀여워, 이거 봐. <laughs> 모자, 비니. 요거도 완전 귀엽죠? 그리고 베네쪼고리. 베네쪼고리 다 빨래했어요, 저번에. 귀여우니까 두 개 가져가려고요. 요런 수트. 이건 그냥 임시로 그냥 가져가 보려고요. 이러다가 또 짐 많아지는 거 아니야? 아무튼 이렇게 세 벌, 옷 세 벌, 모자 하나, 양말 하나, 속싸개도 하나 가져가고, 그 속싸개를 거기서 또 주긴 주는데 너무 안 좋았었어가지고 제 거 그냥 새 거 가져가려고요. 중요한 거 요거 가제 손수건, 가제 수건 한 4장 정도 가져가 보고, 그리고 혹시나 더 추울 수도 있으니까 요 블랭킷을 가져갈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산타 짐을 챙겼습니다. 챙겨봤습니다. 그리고 이번엔 제 거 짐인데, 일단은 이 노트가 필요하고, 그리고 데이용이랑 나이트용이랑 모유수유하기 적합한 옷이 필요하다는데, 저번에 갔을 때 다 회복 가운 같은 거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옷을 많이 입을 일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수유할 수 있게 이 단추 달린 옷을 가져가 볼 거고, 그냥 이거 한 벌만 가져가 볼 거예요. 어차피 필요하면은 남편이 와서 또 다시 갖다 주면 되니까. 그리고 양말. 출산하고 찬바람 맞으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양말도 2개 정도 가져가는데, 리아 때는 수면 양말을 가져갔었거든요. 근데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더운 걸 답답해하는 스타일이라 깝깝해가지고 이번에는 면 양말을 가져가려고요. 그래서 면 양말 2개, 수건이랑 이제 요거는 매터니티 위생 패드. 출산하고 나면은 아기 낳고 땡이 아니고 피가 많이 나와요. 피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5일 정도 나오나? 아무튼 그게 산모마다 다르긴 한데 아무튼 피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이 패드를 착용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2팩 정도 가져가고, 그리고 빗이랑 빗, 로션, 샘플. 샘플을 더 많이 쟁여놓을 걸 그랬네. 립밤, 고무줄 몇 개, 그리고 위생 속옷 따로 병에 담아둔 샴푸, 린스, 바디워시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기 낳게 되면은 못 씻는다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씻을 수 있습니다. 아기 날 때 땀을 엄청 많이 흘리거든요. 그래서 그 땀이랑 밑에도 피도 많이 나오고 아무래도 찝찝하잖아요. 근데 그 상태로 샤워 안 한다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고, 엄마도 청결해야지 아기도 청결 유지가 되니까 씻는 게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슬리퍼랑 치카치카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당일날 챙기면 되는 물건들이니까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싸보았습니다. 다 챙겼지롱. 챙길 게 하나하나씩 계속 더 생각이 나는데 가운을 하나 더 챙겼어요. 병실 밖으로 나갈 때 후다닥 그냥 걸쳐 입고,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밑부분을 관리를 잘 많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지를 벗고 입고 벗고 입고 하기가 사실 좀 불편해요. 그래가지고 조금 안 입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디 그냥 앞에 볼일 보러 나갈 때나 할 때 이거 그냥 훅 걸쳐가지고 나가면은 편하니까, 그리고 또 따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를 또 챙겨갈 겁니다. 오늘의 점심을 소개합니다. 이건 뭐예요?
아보카도. 얘 좋아하는 아보카도.
오, 헉, 리아 좋아해? 이거는
빵,
빵. 이거는 뭐야?
치즈,
리아 들고 있는 건 치즈. 요거는
치즈.
어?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진짜?
아까 먹었어. 쫑쫑하다.
쪼물쪼물했지. 맞아. 리아랑 같이 엄마랑 만들었지.
내가 끊을게. 내가 끊을게. 아니까 이거 하자. 이렇게 샌드위치로 하자.
치즈 리아가 까줄 수 있어?
엄마가 깨져져 있죠? 여기?
응.
언니가 하나씩 먹어볼까? 한 조금만 먹을까?
응? 응. 리아 다 먹으면 이따가 빵이랑 같이 먹을 게 없잖아. 응?
맛있다.
진짜 다 먹으면 어떡해.
천천히 먹으려고.
꾹 눌러주세요.
꾹꾹꾹. 이거. 나는
코끼리다. 코끼리가 어떻게 해야지? 어? 돼지. 꿀꿀이는 어떻게 하죠?
꿀꿀.
<laughs> 자, 완성.
이거는 결과가 안
응?
엄마 오늘 먹었어. 결과가 또 먹었나?
엄마한테 주는 거야? 응, 고마워. 너무 달콤하다.
차가워지.
안 차가운데? 시원하다.
시원하다.
<laughs>
나나나나다. 차가운 밥 먹자.
바이바이.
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.